안녕하세요. 스토리 앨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역사 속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습니다. 1909년 5월 2일 서울 시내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천 명의 조선인들이 한 외국인의 장례식에 모였습니다. 고인은 37세의 젊은 영국인 어니스트 베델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조선인들이 한 영국인의 죽음을 슬퍼했을까요? 이 영국인은 도대체 누구였고 무엇을 했기에 조선인들의 마음을 이토록 움직였을까요? 스토리 앨범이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 인간의 용기가 어떻게 역사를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진짜 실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충격적인 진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스토리 앨범은 지금까지 수많은 역사적 인물들의 이야기를 다뤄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 베델만큼 극적이고 감동적인 삶을 산 사람은 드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마치 영화 같지만 모든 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브리스틀에서 온 청년, 1872년 11월 3일 영국의 항구 도시 브리스틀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어니스트 토마스 베델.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아이가 훗날 지구 반대편 조선 땅에서 조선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치게 될 줄 말입니다. 베델의 아버지 토마스 핸콕 베델은 극동 지역과 무역을 하는 작은 무역상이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베델은 어릴 때부터 동양에 대한 관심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관심이 훗날 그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말입니다. 1888년 베델이 겨우 16세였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는 동생들과 함께 일본 고베로 건너가 무역업에 뛰어듭니다. 16세의 나이에 말입니다. 이때부터 그는 16년간 일본에서 살며 동양의 문화와 언어를 익혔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다른 곳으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1904년 베델의 인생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러일 전쟁이 발발한 것입니다. 베델은 런던 데일리 크로니클의 특파원 자격으로 전쟁을 취재하기 위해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조선에서 목격한 것은 전쟁의 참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일본이 조선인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충격적인 현실이었습니다. 베델은 일본이 조선인들을 험하게 대하고 수탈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일본의 조선 침략에 대한 기사를 썼지만 내가 몸담고 있던 런던 데일리 크로니클은 친일 성향 때문에 내 기사를 거부했다. 그리고 1904년 4월 14일 경운궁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베델은 이 사건을 취재하며 놀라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기사에서 경운궁 화재는 일제의 방화로 의심된다고 썼습니다. 이 기사가 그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특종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사가 실린 직후 그는 데일리 크로니클에서 해고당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베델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1904년 7월 18일 베델은 놀라운 결정을 내립니다. 자신이 직접 신문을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양기탁과 함께 대한매일신보와 영문판 The Korea Daily News를 창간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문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조선의 목소리를 세계에 전하는 혁명적인 도구였습니다. 베델이 얼마나 치밀했는지 아십니까? 그는 영국인이라는 자신의 신분을 전략적으로 활용했습니다. 당시 영국은 조선 내에서 영사재판권을 가지고 있었고 일본과 영일동맹을 맺은 동맹국이었습니다. 즉, 일본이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위치에 있었던 것입니다. 베델은 이 치외법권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심지어 대한매일신보 건물 입구에 개와 일본인은 출입을 금한다는 간판까지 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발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일제에 대한 당당한 선전포고였습니다. 대한매일신보는 단숨에 조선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신문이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황현의 매천야록에 따르면 사람들이 너도 나도 이 신문을 구독하는 바람에 한때 품귀 상태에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1907년에는 발행 부수가 1만 부를 넘어 조선 최대의 신문사가 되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엄청난 숫자였습니다. 왜 이렇게 인기가 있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대한매일신보는 다른 신문들이 감히 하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과감하게 실었기 때문입니다. 베델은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증거하는 고종의 밀서를 보도했습니다. 일제가 조선의 외교권을 강탈한 것을 전 세계에 고발했습니다. 의병활동을 소개해 항일의식을 고취시켰습니다. 심지어 장지연이 황성신문에 쓴 시리아 방성대곡을 대한매일신보의 사설로 게재하고 영문판으로도 번역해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스토리 앨범이 베델의 이야기를 조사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베델은 단순히 조선을 도운 선량한 외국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략적이고 치밀한 언론인이었습니다. 그가 영국인이라는 신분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의 놀라운 전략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1907년 1월 고종이 영국의 런던 트리뷴을 통해 자신이 을사늑약을 반대한다는 사실을 칙서의 형식으로 알렸는데 이를 중계한 인물이 바로 베델로 추정됩니다. 같은 내용이 대한매일신보에도 게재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1년 일본이 불법으로 경천사 10층 석탑을 해체해 일본으로 반출하려 한 사건을 폭로한 것도 베델이었습니다. 그는 호머 헐버트와 함께 국제 여론을 움직여 일본이 이 석탑을 한국으로 반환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눈엣가시가 된 베델. 일제에게 베델은 그야말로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말 100마디보다 신문의 한마디가 한국인들을 더 격동시킨다.
베델의 신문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말입니다. 일제는 처음에는 베델을 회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베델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일제는 본격적인 탄압에 나섰습니다. 일본 정부는 영국 정부에 베델을 추방해달라고 끈질기게 요구했습니다. 1907년 10월 베델에게 첫 번째 재판이 열렸습니다. 죄목은 조선인들을 선동했다는 치안방해였습니다. 하지만 이 재판의 결과는 6개월 근신에 그쳤습니다. 일제는 이 결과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1908년 6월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일제는 베델에게 국채보상운동의연금을 횡령했다는 공금횡령 혐의까지 덧씌웠습니다. 이것은 완전한 모함이었습니다. 베델은 국채보상운동에서 의연금을 관리하는 역할을 했을 뿐 개인적으로 사용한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영일동맹으로 일본과 한편이었던 영국은 결국 일본의 압력에 굴복했습니다. 1908년 6월 15일부터 3일간 열린 재판에서 영국인 판사 F. S. 보는 베델에게 3주간의 금고형을 선고했습니다. 베델은 영국 군함 클리오호에 실려 중국 상하이로 호송되어 그곳 영사관에 설치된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조선에는 영국인을 구금할 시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3주간의 수감 생활은 베델의 건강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베델이 수감되는 동안 조선에서는 국채보상운동이 한창이었습니다. 이 운동은 일본에게 진 1,300만 원의 국채를 국민들의 성금으로 갚아 경제적 독립을 이루자는 운동이었습니다. 1,300만 원은 당시 조선의 1년치 국가 예산에 맞먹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베델과 양기탁이 운영하는 대한매일신보사는 이 운동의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신문사는 국채보상지원금 총합소 역할을 맡았고 베델은 사장 자격으로 의연금 관리에 관여했습니다. 하지만 일제는 이것을 베델과 양기탁을 제거할 기회로 삼았습니다. 베델이 상하이에서 수감 생활을 하는 동안 일제는 교묘한 공작을 펼쳤습니다. 친일 신문들을 통해 베델과 양기탁 국채보상의연금을 횡령했다는 의혹을 계속해서 퍼뜨린 것입니다. 1908년 7월 11일 베델이 형기를 마치고 조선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충격적인 현실과 마주했습니다. 불과 몇 주 사이에 조선인들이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던 것입니다. 일제의 이간질 공작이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베델은 대한매일신보를 통해 자신의 무고함을 해명했습니다. 국채보상금 총합소에서 나가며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 협력하는 친일 매체들이 만들어낸 파렴치범 프레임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웠습니다. 더욱 가슴 아픈 것은 일부 조선인들마저 베델을 의연금에 손을 댄 좀도둑으로 취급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조선의 독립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베델에게 이것은 치명적인 정신적 타격이었습니다. 베델은 신문사 사장직을 동료인 엘프리드 W. 만엄에게 맡기고 자신의 명예 회복을 위해 홀로 투쟁했습니다. 하지만 재판과 수감 생활로 인해 그의 건강은 이미 심각하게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베델의 생애를 연구한 정진석 한국외국어대 명예교수에 따르면 베델의 집에는 다른 외국인들이 살던 서양식 가옥이 갖추고 있던 전기와 수도 시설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조선의 독립을 위해 자신의 모든 재산을 쏟아부었던 것입니다. 1908년 7월 12일 베델에게 더욱 큰 충격이 찾아왔습니다. 동지 양기탁이 구속된 것입니다. 일제는 양기탁에게도 국채보상의연금 횡령 혐의를 씌웠습니다. 다행히 양기탁은 나중에 무죄로 풀려났지만 이 사건은 베델에게 더욱 깊은 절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1909년 5월 1일 베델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심근비대증으로 인한 심장마비였습니다. 겨우 37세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는 정동 에스터하우스 호텔에서 마지막 시간을 보냈습니다. 베델이 마지막 가쁜 숨을 몰아쉬며 동지 양기탁의 손을 잡고 남긴 유언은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죽지만 대한매일신보는 영원히 살아남게 해 한국 동포를 구해주오. 이 유언은 베델이 얼마나 조선을 사랑했는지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조선의 독립을 위해 헌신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베델의 죽음 소식이 전해지자 고종 황제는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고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은 무심하게도 왜 그를 이다지도 급히 데려갔단 말인가. 한 나라의 황제가 외국인의 죽음을 이토록 애통해한다는 것은 베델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였는지를 보여줍니다. 고종은 베델에게 배설이라는 한국식 이름을 직접 하사했을 정도로 그를 신뢰하고 아꼈습니다. 베델의 죽음은 고종에게 조선 독립의 마지막 희망 중 하나를 잃는 것과 같았습니다. 1909년 5월 2일 베델의 장례식에는 수천 명의 조선인들이 모였습니다. 이것은 당시로서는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한 외국인의 죽음을 이토록 많은 조선인들이 슬퍼한다는 것은 베델이 진정으로 조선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는 증거였습니다. 베델의 시신은 양화진 외국인 묘지에 안장되었습니다. 그의 묘비에는 장지연이 비문을 썼습니다. 하지만 일제는 베델을 끝까지 증오했습니다. 그들은 베델의 묘비에 새겨진 비문마저 깎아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베델의 정신은 죽지 않았습니다. 1964년 4월 4일 편집인 협회가 전국의 언론인들의 뜻을 모아 성금으로 베델의 묘비 옆에 작은 비석을 세워 비문을 복원했습니다. 베델이 죽은 지 55년이 지나서야 그의 명예가 온전히 회복된 것입니다. 베델의 유언대로 대한매일신보는 그가 죽은 후에도 계속 발행되었습니다. 하지만 1910년 한일 강제병합 다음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제는 대한매일신보의 유명세를 악용해 대한이라는 제호만 떼어낸 친일신문 매일신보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조선 총독부의 기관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베델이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었습니다. 자신이 만든 신문이 조선을 억압하는 도구로 변질된 것입니다. 하지만 베델의 정신만큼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해방 후 매일신보는 서울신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1968년 대한민국 정부는 베델의 공적을 인정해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추서했습니다. 외국인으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1995년에는 주한 영국 대사관에서 베델의 헌신과 공로를 기리고자 베델 언론인 장학금을 제정했습니다. 베델의 정신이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베델의 유품은 동아일보 신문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태극기 하나와 유니언 잭 하나, 대한매일신보 사옥에 게양되었던 깃발들입니다. 이 유니언 잭은 외국 국기 가운데 처음으로 등록문화재에 등록된 의미 있는 유물입니다. 이 두 깃발은 베델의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그는 영국인으로 태어났지만 마음만큼은 완전히 조선인이었습니다. 태극기와 유니언 잭이 나란히 게양된 대한매일신보 사옥은 동서양의 만남 그리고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베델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양심에는 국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베델은 자신의 조국인 영국이 일본과 동맹을 맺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베델에게 조선의 독립은 단순한 정치적 이슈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와 존엄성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그는 약자를 괴롭히는 강자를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베델은 언론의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펜이 칼보다 강하다는 말이 있지만 베델의 경우 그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의 신문 한 줄이 일제의 총칼보다 더 큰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내 말 100마디보다 신문의 한마디가 한국인들을 더 격동시킨다고 말한 것은 베델의 언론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베델은 언론이 권력을 감시하고 진실을 알리는 도구라는 것을 몸소 실천했습니다. 베델의 삶은 희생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안전과 이익을 포기하고 조선의 독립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조국에서 배신자 취급을 받았고 감옥에 갇혔으며 결국 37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베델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부인 메리 모드 게일은 베델 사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그 일에 대해 단 한 번도 조선인을 원망하거나 서운해하지 않았다. 그저 일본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겪어야 할 운명으로 생각했다. 베델의 이야기는 100년이 넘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세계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베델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불의를 보았을 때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우리의 양심은 얼마나 순수한가? 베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순전히 양심의 명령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그는 조선인도 아니었고 조선에서 태어나지도 않았으며 조선의 독립이 자신에게 직접적인 이익을 가져다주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바쳤습니다. 베델의 삶은 진정한 국제주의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그것은 단순히 여러 나라를 오가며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경을 넘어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와 존엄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K-드라, K-푸드로 세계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100여 년 전 조선이 가장 어려웠을 때 우리를 도운 사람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베델은 한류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조선의 문화와 정신을 세계에 알리려 노력했습니다. 베델의 이야기는 오늘날의 언론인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진정한 언론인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단순히 뉴스를 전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실을 위해 목숨까지 걸 수 있는 사람입니다. 베델은 광고 수익이나 구독자 수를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직 진실만을 추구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신문은 조선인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역사를 바꾸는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가짜뉴스와 편향보도가 넘쳐나는 시대에 베델의 정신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는 언론의 진정한 역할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베델의 이름을 아는 한국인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가들은 잘 알고 있지만 조선의 독립을 위해 싸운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무관심합니다. 하지만 베델 같은 사람들이 있었기에 조선의 목소리가 세계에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만약 베델이 없었다면 을사늑약의 부당함이나 일제의 침략상이 국제사회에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베델과 함께 기억해야 할 또 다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인 호머 헐버트입니다. 헐버트 역시 조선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외국인이었습니다. 베델과 헐버트는 함께 경천사 10층 석탑 반환 운동을 벌였고 조선의 실상을 세계에 알리는 데 협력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우정은 국경과 인종을 넘어선 진정한 연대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나라에서 왔지만 같은 목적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베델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외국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베델처럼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베델의 정신을 이어받아 한국과 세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다른 나라가 어려울 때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베델이 마지막 유언에서 대한매일신보는 영원히 살아남게 해 한국 동포를 구해 주오라고 했을 때 그는 무엇을 꿈꾸고 있었을까요? 그는 단순히 신문이 오래 발행되기를 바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조선인들이 자유롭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나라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베델은 조선이 일본의 속국이 아닌 독립된 나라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조선인들이 자신의 언어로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조선의 문화와 전통이 세계에 당당하게 소개되기를 원했습니다. 놀랍게도 베델의 꿈은 대부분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민주주의 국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한국어는 전 세계 젊은이들이 배우고 싶어 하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문화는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베델이 1904년에 처음 조선 땅을 밟았을 때 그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100여 년 후 조선의 후예들이 세계 최고의 스마트폰을 만들고 전 세계인들이 한국 드라마에 열광하며 한국의 영화가 아카데미상을 받을 줄 말입니다. 만약 베델이 오늘날의 한국을 본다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마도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그가 목숨을 바쳐 지키려 했던 조선이 이렇게 훌륭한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보고 감격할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우리에게 질문할 것입니다. 당신들은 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베델은 단순히 조선을 도운 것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싸웠습니다. 우리도 베델처럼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베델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것은 양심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는 이익이나 손해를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것이 베델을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계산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을 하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저것을 하면 손해를 보지는 않을까? 하지만 베델은 그런 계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자신의 양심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베델이 보여준 용기는 단순한 개인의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약자를 위한 용기였습니다. 강자에게 맞서는 용기였습니다. 불의에 굴복하지 않는 용기였습니다. 베델은 일제라는 거대한 제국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비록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었지만 그의 정신은 죽지 않았습니다. 베델의 이야기는 결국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조선에 대한 사랑, 정의에 대한 사랑, 진실에 대한 사랑. 이 사랑이 그로 하여금 모든 것을 포기하고 조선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게 만들었습니다. 베델은 조선인들로부터 배신당하고 오해받을 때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것마저도 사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힘입니다. 지금도 서울 마포구 합정동 양화진 외국인 묘지에는 베델의 무덤이 있습니다. 그의 묘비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조선을 위해 싸운 영국인. 이보다 더 적절한 묘비명이 있을까요? 베델은 영국인으로 태어났지만 조선인으로 죽었습니다. 그는 육체는 이 땅에 묻혔지만 그의 정신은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매년 많은 사람들이 그의 무덤을 찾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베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 양심에는 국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 진정한 용기는 약자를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셋째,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들도 나처럼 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정의를 위해, 진실을 위해 싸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베델의 마지막 유언은 대한매일신보는 영원히 살아남게 해 한국 동포를 구해 주오였습니다. 비록 대한매일신보라는 이름의 신문은 사라졌지만 베델의 정신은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언론들이 자유롭게 보도할 수 있는 것, 한국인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베델 같은 사람들의 희생 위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스토리 앨범과 함께 베델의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100여 년 전 지구 반대편에서 온 한 영국 청년이 조선의 독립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다는 이 놀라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베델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당신의 양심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보았을 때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베델의 삶은 한 사람의 순수한 양심이 어떻게 역사를 바꿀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한 배경이나 막대한 재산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베델보다 훨씬 좋은 환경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자유가 있고 기회가 있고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자유와 기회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베델은 말합니다. 당신의 양심에 따라 살아라. 다른 사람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라. 불의를 보면 외면하지 마라. 그것이 진정한 인간의 삶이다. 베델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우리도 베델처럼 살 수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베델이 대한매일신보는 영원히 살아남게 해 한국 동포를 구해 주오라고 외쳤듯이 우리도 외쳐야 합니다. 우리의 양심은 영원히 살아있게 하여 이 세상을 구해주자. 지금도 양화진 묘지에서 베델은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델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그저 평범하게 살 것인가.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1872년에 태어나 1909년에 죽었지만 그의 정신은 영원히 살아있습니다. 그는 우리 모두의 영원한 스승입니다. 여러분도 베델처럼 살아보세요. 그리고 베델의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 이것이 베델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보답입니다. 오늘도 스토리 앨범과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시면 스토리 앨범이 더욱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스토리 앨범은 여러분이 아직 모르는 감동적인 역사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